예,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시무식을 공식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직원 여러분, 올해 저는 취임 만 삼 년 차를 맞아 취임식 때 말씀드린 전환과 성장이라는 기관의 운영, 기관 운영의 키워드를 바탕으로 새해와 미래를 위한 준비를 지속해 나가고자 합니다. 첫째, 미래 사업 전환을 통한 성장나무를 튼튼히 하는 것입니다. 새해 우리 경제와 산업을 둘러싼 여건은 여전히 녹록치 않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고유가의 사중고로 세계 경제 회복 부진 예상과 내수와 수출이 동시에 침체하는 등 산업 전반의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 혁신, 정부 재정운용 정책 등 기관의 지속 가능 경영을 위한 극복해야 될 정책적 난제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우리 케이티엘이 생존하고 자립하기 위해서는 수립된 전략체계에 따라 우주, 항공기반 강화, 디지털 실현산업, 미래 모빌리티, 탄소 중립 등 시험인증 미래산업으로의 value up하고 국민환경, 안전서비스 및 해외사업 강화를 통한 시험인증 산업을 리딩하며 이에스지 실천 계획에 따라 케이티엘, 케이티엘형 이에스지 경영체제를 지속적으로 내재화하고 아울러 전략 고도화와 성과관리 체계 개선 등 경영관리 고도화로 신성장 고부가 가치 사업구조로 전환을 지속하여 기관의 전략 목표 달성을 위한 성장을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합니다. 저는 올해 미래항공, 아이디엑스, 에이아이, 차세대 배터리, 청정수소, 원자력 성능 검증, 방폭 솔루션, 측정표준, 탄소중립, 기계융합 등 우리 원이 추진하고 있는 육성 미래사업과 주력 사업들이 적기에 이행될 수 있도록 기술적 역량을 집중하고 차질 없이 실행에 옮기겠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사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을 높이고 미래의 신사업에 대한 과감히 챌린지, 도전하는 이를 적극 지원하고 원장도 당면하는 현안 해소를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 이러한 준비는 인증시장 경쟁 심화 및 단계적 민간 이양, 글로벌 기관 유망산업 진출, 정책 변화 등 대내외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 미래 성장나무의 뿌리를 단단하고 튼튼히 내리게 하여 지속 가능하게 자립 경영할 수 있는 기틀을 굳건히 마련할 것입니다. 둘째, 재무 건전성 확보를 통한 미래 성장 뒷받침입니다. 대내외 성장 환경의 불확실성, 공공서비스에 대한 사회적 요구사항 증가, 아산 분원 등 인프라 투자 및 사업 확대에 따른 경비 증가, 정부 지침 및 규제 준수 등 어려운 여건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기회를 만드는 핵심 동력은 중장기 재무건전성 확보일 것입니다. 어, 특히 우리원 인건비 등 기관의 필수 운영자금 유지를 위해 앞으로 매출 향상, 원가 절감, 투자 규모 최적화 등 안정적인 자금 유동성 확보의 노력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새해에는 재무위기 관리를 위한 위험지표 설정 및 시나리오별 관리, 예산 편성 및 관리, 기관 운영자금, 현금 흐름 안정성 확보 등 관리 체계를 지속적으로 고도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모은다면 지금 당면한 외적인 여러 여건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바탕을 굳건히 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셋째, 마지막으로 선진 지속, 조직으로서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우리가 업을 영위하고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활동 이외에도 지속적인 내부 혁신을 통해 선진 체계와 조직 문화로 우리 원이 우뚝 설 수 있는 토대를, 토대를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비전 전략, 이에스지 실천 계획의 성실 이행과 고객 지향 서비스의 개선 활동, 안전한 지, 어, 작업, 근무 환경 조성과 보완, 청렴 내재화, 어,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속도감 있는 추진 및 글로벌 협업, 역량 강화 등에도 소홀히, 소홀함 없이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케이티엘 가족 여러분, 그간 전국 각지 현장에서 묵묵히 강한 책임의식과 소명감으로 업무 수행과 목표 달성에 힘써주시는 우리 케이티엘 가족분들을 뵐 때마다 저는 원장으로서 진심 어린 감사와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남은 임기 동안 케이티엘의 첫 발을 디딘 그 마음가짐에 한치도 변함없이 노사간 상생과 전 직원의 합심에 기반하여, 합심에 기반하여 우리원 주요 정책과 각종 사업 현안 해소를 위한 정부, 국회, 지자체, 고객, 국제기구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및 에이엔에프, 관계기관과 언론 등 핵심 이해관계자와 대내외 소통에 더더욱 솔선수범하여 앞장서서 뛰겠다는 다짐을 드립니다. 우리 케이티엘이 그간의 전환과, 어, 전환을 바탕으로 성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여러분들의 가정과 건강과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제가 늘상 하는 같이 하는 모토인데요. 아, 외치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Let's go together, on y va ensemble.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 서.
선, 서.
하나, 우리는 공익적 가치를 우선하며 예산의 위법 부당한 집행을 철저히 배제하여 정확하고 정직한 예산 집행에 힘쓰겠습니다.
힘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내부 구성원에게 우월한 지위 권한을 남용한 부당한 업무 지시를 하지 않음으로써 규정을 준수하며 공정하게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수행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직무 수행과 관련하여 사적인 이해관계를 철저히 회피함으로써 객관적이고 공정한 태도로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수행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공용 물품을 사적인 용도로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청렴하고 정직한 공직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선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임직원 일동. 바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